지난 십수년 동안 충남에 공항을 만들려는 계획이 여러 차례 나왔지만 용두사미에 그쳤죠. 최근 충남도가 서산 공군비행장을 활용한 하늘길 개척에 다시 도전했는데요. 하지만 이마저도 내년도 국비 사업에서 제외돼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이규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해 내국인 천삼백만 명이 찾는 국민관광지 제주. 하지만 충남 서해안권 주민들에게는 국외여행이나 별반 다름없이 멀기만 한 여행지입니다. 인근 시도는 물론 수도권의 김포, 인천공항 모두 왕복 한나절 이상 걸리기 때문입니다.
어, 오고 가고 소요 시간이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물론 또 공항에서 또 대기해야 되는 시간, 뭐 이 박 삼 일 코스로 간다고 하면 거의 하루 정도는 공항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서산 공군비행장 민항 유치는 지난해 말 국토부 사전 타당성 조사까지 통과하며 순항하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정부의 내년 예산안에서 기본계획 용역비 십오억 원이 제외되자 충남도와 서산시가 여당 설득에 나섰습니다.
서산에 있는 공군 비행장을 활용한다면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민항 유치가 가능합니다. 서해안 지역의 새로운 하늘길을 확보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서산공항 민항 유치는 통상 일 이상이면 가능한 투자 대비 경제성이 삼 점 오삼에 달하는데 공단이 밀집한 충남 서북부권뿐 아니라 경기 남부권 이용객 등 첫해 삼십육만 명 이용이 예측됩니다. 또 수천억 세금이 드는 신공항 건설 비용의 십분의 일 수준인 사백팔십억 투자로 불과 오 년 뒤 민항기를 띄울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당정협의회를 통해서 건의했고 적극적으로 당위성을 홍보하면서 국회 예산 심의 과정에 설계비 십오억 원이 반드시 반영될 수 있도록.
하지만 공항 활성화나 신공항 추진 등으로 견제 중인 타 지역은 물론 제주공항의 수용 능력이 포화 상태라는 점도 가장 큰 걸림돌로 작용해 이를 어떻게 설득할지가 최대 관건으로 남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교선입니다.